토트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오는 십이월 십 일 오전 다섯 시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슬라비아 프라하 체코와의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유럽 축구연맹 UEFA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지 육 라운드 홈 경기 때 손흥민이 방문할 예정이라고 발표했다고 합니다. 따라서 이를 알아봅니다. 주요 내용. 손흥민이 구단을 떠난 이후 처음으로 홈구장인 토트넘 훗스퍼 스타디움에 방문해 팬들과 인사를 나눕니다. 그 무대는 이천이십오 이십육 시즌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육 라운드 홈 경기로 상대는 슬라비아 프라하 체코입니다. 경기 일정은 한국 시간으로는 십이월 십 일 오전, 영국 현지 시간으로 십이월 구 일 밤 이십 시에 킥오프라고 안내했습니다. 방문 목적은 팬들에 대한 감사 인사 및 작별 메시지 전달이라는 점이 강조됐습니다. 손흥민 본인도 한국에서 떠날 결정을 발표할 때 제대로 팬들 앞에서 작별 인사를 할 기회가 없었다. 이제 십이월 구 일 런던에 돌아가서 십 년 동안 나와 내 가족에게 보여주신 지지와 사랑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를 팬들에게 직접 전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기쁘다고 했습니다. 더불어 구단은 북런던 엔 십칠 지역의 토트넘 하이로드에 손흥민의 업적을 기념하는 벽화 제작을 이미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벽화는 방문일인 십이월 구 일까지 완성될 예정입니다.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 독일의 바이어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해 약 십 년간 활약했으며 토트넘에서 기록된 공식 출전 사백오십사 경기 백칠십삼 골은 클럽 역대 다섯 번째 득점 기록이라는 것 등이 소개됐습니다. 배경 및 의미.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주장까지 역임했고 유럽 대항전에서의 활약, 프리미어리그 골든 부트 수상 등 다양한 기록을 세웠습니다. 여전히 팬들에게 전설로 회자되며 이번 방문은 선수로서의 마무리라기보다는 팬들과의 작별 감사 인사 성격이 강합니다. 토트넘 입장에서도 역시 손흥민의 업적을 기념하고 팬들과 함께 그 순간을 공유함으로써 클럽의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하는 기회가 됩니다. 팬들에게는 감정적으로도 의미 있는 이벤트로 기대되고 있으며 한국 미디어에서도 런던에서의 감동적인 재회라는 표현이 나올 정도입니다. 구단은 티켓 소지자 및 관중을 대상으로 자세한 타이밍 및 행사 안내를 추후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. 토트넘 하이로드 쪽 외벽에 설치되는 벽화 제작 디자인은 손흥민 본인이 직접 선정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함께 박수를 쳐주셔야겠죠? 이상은 webhouse watch center입니다. 감사합니다.